캡틴, 오, 캡틴.
Oh my captain. 거기 십 미터, 이십오 미터. 여기는 어디?
어, 여기 탄약 있다. 어, 죽기도 어렵게 만들어놨어. 안 주워줘.
어, 일로 와야 돼. 끝, 끝부분. <laughs>
아, 이게 말이 되냐? 해치가 잠겨있는 것 같은데.
어, 잠깐만. 일단은 저거 제일 가까운 데 있는 걸 얻어야 될 것 같은데? 바로 여기.
어. 오야, 니 뒤에.
어? 내 뒤에 뭐 있어? 어, 야, 안쪽에서 잠겼어. 내 뒤에 뭐 있다고? 어! 어! 어. 이, 이동하자, 이동. 일단 일로는 이동 못하고.
죽긴 죽네.
어, 재생을 안 하는구나.
어.
그래, 이동하자.
힘 좀 더 써봐.
오케이.
잘만 하면 내가 천국을 보여주겠어.
어, 좋지.
어, 여기 뭐 있다.
음.
It's locked from the other side.
오, 야, 여기 밑에, 밑에 바닥 기는 애, 기는 애. 오. 예. Yeah. 잡았다. 아니야, 아니야, 안 죽었어, 안 죽었어. 오, 오. 그나마 다행인 게 레온처럼 부활한 애가 아니라 가지고.
음, 맞아. 그건 진짜 좀, 좀, 맵도 너무 넓었어.
여기 뭐 아무것도 없네. 어, 일단 여기 열자. 이게 막힌 데를 좀 열어야 되나 보다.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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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뭐야. No! 야, 이거 뭐야.
Let's get this thing open, Captain. I'm ready when you are.
이 해치를 동시에 열어야 된다는데?
Captain!
캡틴!
어.
잠깐, 나, 내가 너 도와줄게. 내 쪽으로 와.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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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잘 봐봐.
뒤에, 뒤에. 내가 지금 쏘고 있어.
내가 어떻게 승리하는지.
잡았어?
어, 오케이.
어, 브이 눌러.
음,
아, 쟤 마무리하자. 신음소리 내고 있는 애.
계속 소리는 나. 완전 죽진 않아서. 소름 돋는 새끼야, 진짜.
열쇠 있다.
야, 아무 비다. 하나 남았나?
쇠, 어, 그런 것 같아. 가자, 이동하자.
어, 뭐야?
어, 퍽. 뭐야, 이 새끼. 안 죽은 것 같아, 꼭.
어, 소리가 계속 들려서.
아, 이 팔도 움직이네. 너 어느 쪽으로 왔어? 오른쪽으로 왔어?
어?
오, 야, 오, 오.
아니, 여기 파란색 저 보이잖아. 파란색 화살표 있는데.
야, 여기 하나 부활했다. 아, 큰일 났다. 야, 비켜, 비켜, 비켜. 나 grenade 쏠게. 뒤로, 뒤로.
<laughs>
<laughs> 난 경고했다고.
어,
가자, 어디로 가야 되냐?
어, 그 손을 잡아야 돼. 이렇게 마무.
어, 저 손님 본체인가? 일단 여기 열 수 있다.
어, 여기 뭐야? 어, 여기 갔던 데인가?
어, 이- 이- 내 쪽으로 와.
Roger.
여기, 여기 뭐가 있다고?
어, 여기 스킬 포인트 있다.
어, 어, 스- 스프레이.
어, 그쪽으로 이동하는 게 맞, 맞는 것 같다.
스프레이 있다.
잠깐만, 이거 그러면은 또 뭐 버려야 되네?
오!
왜, 왜? 뭐 있어? 어디, 어디? 오씨. 저 약점 부분만 노려야 되나 보다.
음, 사- 살로 돼 있는 거.
어. 가자, 일단 볼일은 끝났어. 뭐, 왜?
어, 나 이거 손 마저 처리하고 갈게.
오케이. 어, 여기 있다. 내 미리 열어놓을게.
음,
어? 야, 뭐야.
이게 간헐적으로 흔들리는 게 방해를 하는.
어.
뭐 전기구, <laughs> 전기구이 되- 되는 줄 알았네.
어, 느낌이 좀 그렇지?
어.
바닥에 물이 있다는 게. 어, 야, 여기, 여기. 여기 열 수 있는데?
어, 그래?
어. 모르고 지나갈 뻔했다.
근데 아무것도 없네.
여기 황산탄 있어, 황산탄.
오! 오, 야, 바, 바닥, 바닥 있어.
예, 오, 야, 이거, 오, 바닥에, 바닥에. 일단 여기에 황산탄, 황산탄 있어, 여기. 캐비넷에.
어, 오케이.
나는 일단은 못 먹는 것 같은데.
오!
오, 열 수 있는 데는 다 열어보자. 여기도 있어, 열 수 있는 데.
음, 여기도 열리네.
어, 일단 너 있는 데로 가볼게.
없어, 없어.
여기 아무것도 없어.
음, 음.
피규어도 없어. 여기 열 수 있는 거 있는데? 오우씨.
아, 캐비넷이 있다고?
아, 아니. 캐비넷 아니었어. 그냥 상자였어. 여긴 탄 하나 있었고. 이 문마다 뭐 숨겨져 있는 게 있나? 어, 야, 여기, 여기, 여기.
어,
어, 내가 살려줄게.
오. 야, 지금 위험했다, 얘.
아, 야, 위에. 여기 있어.
음,
내가 먹을게.
뒤에 또, 또 올라온다, 진짜.
어, 피해, 크리스. 어, 나 피한다. Grenade 한 방 쏴줘야겠는데? 내 쪽으로 와. 피해. 피해. <laughs> 죽어. 어? 아직도 살아있어? 오.
아, 계속 온다, 야. 느낌이 안 좋아. 뒤에, 뒤에, 뒤에.
어, 뒤에, 뒤에, 뒤에.
아, 아까 거기를 돌아서 왔구나. 맞아, 원래 있던 대로.
어, 오케이.
여, 여기도 열 수 있네?
어!
어, 뭐야, 뭔 일이야?
<laughs> 네가 열자마자 손이 나와서 날 덮쳤어.
아, 맞다, 맞다. 여기다, 여기.
오, 또 손이다. 아이, 왜 나만 손에 맞아, 자꾸.
어디서, 어디서.
<laughs> 아, 진짜.
야, 진짜 딱 그 느낌이다. 그 에일리언 보면은 그 사람 얼굴 빨아먹는 놈 있잖아.
어, 그니까.
야, 여, 여기도 여는 거 있다.
어서 온 사방에 여는 게 천지야. 어, 야, 여기. 아, 피겨인 줄 알아.
요 안에 있어.
아, 저 옹이라고 싸는 건 뭐니?
글쎄. 웅 아니니? 웅? 이 수류탄 있고. 어, 저 안에 화장실에도 뭐 있어. 맞아, 그 아까 그 문으로 가보자. 오, 여기 맞나? 아닌 것 같지? 육십오 미터 저 가까워진 데로 가야 되는데?
음, 그냥 가까운, 가까운 데로 가자.
음, 손 조심하고. 아, 역시 크리스야.
<laughs> 어, 이 새끼.
오오오. 야, 얘네가 자꾸 저기로 들어온다.
음,
이- 이제 슬슬 무시해야 될 타이밍이 온 것 같아. 내 쪽으로 와, 내 쪽. 아, 여기다, 여기. 나 보여? 일로, 일로 이동해. 최대한 저 이십이 미터 저, 저로 가야 돼.
음. 아, 여기서, 아니, 아니, 아니. 이쪽에서 이쪽으로.
아, 너 있는 데로 가야 되는구나. 가자, 이동하자. 음, 맞네. 우리가 왔던 길을 차근차근 되짚어 가야지.
음. 자, 옹.
Come on. Right behind you.
어, 쟤 무시하고 이거 타자.
아, 오케이. 이미 미사일 터졌겠다, 야.
음. 어, 빨리, 빨리, 빨리. 쟤 오기 전에.
어우. <laughs>
오, 밑, 밑에 용광로야.
야, 이거 뭐야, 이거.
야, 여기다 뭐 누르는 건가 보다.
야, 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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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트려, 터트려. 어떡해, 어떡해. 야, 나 총알이 없어. 나!
야, 대박이다, 진짜.
아, 씨.
와, 씨, 거의, 야, 이렇게, 이런 식으로 나는 시프트 R 누르 나올 줄 알았거든.
<laughs> 야, grenade로 바꿔놓자.
음,
아, 당황스럽네, 이거. 지금 바꿔놨지?
음.
자, 준비하자.
뒤 온다. 빨리 빨리.
어, 저 오고 있어. 가자! 야!
오케이.
야, 그, 저 손도 없애야 되는 거 아니야?
어, 손도 없어야 돼.
어?
뭐야?
아, 하나 못 없앴어. <laughs>
아, 좀 인정사정 없이 써야겠다.
어, 그러네. 일단 우리가 살아야겠다.
이게 크리스 상이 어려운 이유가 원래는 레온 편에서는 시프트 R 누르면 다 해결이 됐었거든?
음, 음, 음.
저 알아서 피했을 거야. 근데 여기서는 다 해야 돼.
잘 직접 해야 되니까. 가자, 이동하자. 이번 막 쏘자, 이번에.
빨리 바꿔. 총 바꾸고.
어, 너 바꿨지, grenade로. 으,
이 새끼들.
몇 번을 반복하는 건지 모르겠구나. 어, 됐나? 예.
아, 됐다. <laughs>
야, 근데 신기한 게 무슨 배에 용, 용광로가 있냐?
그러게 말해.
미쳤네, 얘네. 어, 일로, 일로 이동하자.
그렇게 해서 안 열린다고. 부드럽게 해야 열리지.
오케이.
전이가 중요하다고.
예, 그, 어, 이동하자.
아, 이제 그 징글징글한 놈, 어, 안 보이네.
맞지? 맞지, 맞지?
Let's get it fired up.
야, 이거, 레오는 헬리콥터인데 얘네는
그 케이스가 달라.
진짜 스케일이 다르다.
아, 야, 이 생각해보니까 이거 레온 챕터 오 할 때 에이다는 죽었다 이러고서 크리스가 비행기 타고서 말하잖아.
어,
그 장면인가 보다.
아, 아.
H Q to Alpha. The aircraft carrier has been located. The carrier is armed with anti-aircraft artillery. Take out those guns, Alpha.
One plane against an entire carrier? Does that even sound possible? Hey, Piers, how's your aim?
어, 뭐야.
Never better, Captain!
네가 조종하고 내가 쏘는 건가?
에이, 설마 이거 조정 어떻게 해? <laughs>
야, 맞아.
진짜네.
어, 맞아. 이거 씨발, 저 주민 어떻게 해, 이거.
Pre-launch preparations have already begun, and there's nothing we can do to stop it from here.
어, 내가 쐈어, 방금 전에.
The missile's carrying a virus. If it hits, it's gonna be a hell of a lot worse than a normal warhead.
너, 너는 뭐 하는 거야?
And the only way we can stop it is by getting on that carrier.
너는 지금 조종하는 거야?
Got no choice.
나 일단 공중에 있는 거 폭파.
Okay, get ready. I'm going in.
나 지금 이상한 화면 떴는데?
Haha, gotcha!
나 주민, 폭파, 이런 식으로 떠.
Gotcha!
까차. 내가 쏘고 있는지도 모르겠다.
어, 내가 지금 다 하고 있어.
어.
Ada said she wanted to bring Raccoon City to the world. There's only one missile that we know of. Come in, H Q.
지금 너도 미사일 쏘고
야!
Are there any other vessels in the water?
있는 거야?
Negative. Intel says only the carrier.
She could have been making I wouldn't put it past her.
자, 마지막 한 발. 자, lock on. 좀 쐈다, 끝. 또 저거 마지막 한 발 쏴봐.
All anti-aircraft guns have been
예.
Yeah.
destroyed.
All right, now we can stop that missile. Find a place to land, Captain.
야, 얘네가 더 사기 아니야? 방금 전에 얘네는 뭐 항공모함을 뭐 한 대가 격추시켰다니 그러는데
그니까.
H Q to Alpha.
얘네는 비행기 타고서 격추시키네.
The missile countdown has already started. Find the control unit and stop the launch.
Roger that, H Q.
아, 야, 여기가 그 구간인가 보다.
We're on it.
이 삼 분 안에.
어, 느낌이 안 좋아.
저기로 달려야 돼.
나 아마
아, 달리자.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이거. 어디 어떻게 넘어가야 돼?
내가 여기서 쏴주는 거네.
Looks like my path is blocked.
어.
Nothing a little pyrotechnics can't take care of. Okay, I've got you covered.
네, 네, 폭탄 설치해야 돼. 어, 어머 좀 해줘.
어,
오케이. 야, 좆됐다.
오케이.
간다, 폭발한다.
야, 너무, 너무 <laughs> 도망 안 간 거 아니야?
어. <laughs> 그래, 일단, 일단 달리자.
저 완전 안전 불감증이네, 저.
오씨. 어, 야, 여기 피규어. 여기 나 보여?
어, 야, 야, 너, 난 여기서 안 보여. 일단 가.
어, 일단 가. 어, 이거 어디로 가야 돼?
어, 여기 또 폭파시켜야 되네. 아, 나 폭파시킬게. 엄호 좀 해줘.
어, 오케이. 어. 나 지금 비행기 타고.
내, 내 뒤에서 지금 누가 쪼고 있는 것 같아. 내 뒤에, 뒤에.
네 뒤에?
어.
어, 스나.
어, 스나, 스나, 야, 스나 쏜다, 스나.
어.
어, 살려줘. 내 뒤를 쪼고 있어. 어씨, 못됐다. 제발. 내 옆에도 하나 있어.
자, 숙여. <laughs> 진짜 말도 안 돼, 진짜.
어. 어우. 저거 뭐야, 도대체?
핵미사일 올라오는 거?
어?
아,
아닌데? 야, 괴물인데?
That looks like more trouble than we need.
그때 그 괴물이다.
어, 와, 씨.
Shit, this fight's about to get dirty.
야, 이것도 잡아야 돼?
아, 이거, 이거, 이건, 이건, 이건 내가 상대할게.
어. 일단 나 최대한 폭발을 할게. 일로 어떻게 올라가냐? 어, 내가
Hurry it up, Pierce! We're running out of time!
나 한다.
어.
좋아, 좋아, 좋아. 아, 씨발. 간다, 간다. 예.
H Q to Alpha.
예.
Missile launch has been aborted.
야, 이제 괴물이 남았어.
Way to go, Pierce. Now get back to the plane so we can get out of here. Roger that.
<laughs> 어. 맞아, 오고야, 오고.
가자, 얼른 가자. 저거 어떻게 잡지, 저거?
야, 저렇게 큰 게,
오, 에, 튀어야 돼.
Pierce, get to the crane! I'll pick you up!
어, 크레인으로.
어, 씨발.
내, 내, 어, 내가 지금 쏘고 있어.
살려줘!
얘 지금 마탱이 갔거든?
Hey, Captain, the odds are a little uneven down here.
야, 뭐야, 캡틴 너 지금 비행기 타고 있는 거야, 혼자서?
A little help?
어, 어, 그래서 난 비행기 타고 여기서 업무사격만 하는 거야.
어. 야, 지금 부하가 사지에 몰려있는데, 넌 자격이 없어?
예.
얘 도망가자. 야, 배째로 격추시키자.
어, 오케이.
어, 저 미사일에다가 쏴야 돼.
H Q to Alpha. We have an emergency. The missile is preparing to launch.
How in the hell?
어떻게, 어떻게.
It's Ada. He knew we would try to stop it.
We're out of time, Alpha. Permission to destroy the missile granted.
쏴. 잡았다. 미사일을 파괴해야 돼.
Damn it, that thing's in our way!
예.
예, good.
야, 암만 핵미사일인데 이렇게 코앞에서 터뜨리면 다, 다 죽은 거지.
어. 잠깐만. 어? 야, 이건 날아가는데? 아, 저게 그거다.
It's heading for the city!
못 막은 거.
어, 저기 중국으로 향한 그 폭탄이네.
어,
F O S?
Chris Redfield with the B S A A here.
What? Leon! Leon, where are you?
Chris, we're just outside of Tachi. Why?
Get the hell out of there!
오, shit.
이 영상이 그렇게 연결되는구나.
어, 그러네. 이 사람들은 뭔데야, 이거.
그니까. 진짜 내 엄브렐라가 진짜 씹새끼들이야, 진짜.
그들은 정화를 원하고 있나 봐. <laughs>
어, <laughs> 공멸 후에 새로운 시대를 만드는 거지.
야, 씨.
아, 이런 거 진짜 영화 같다. 내가 내가 말한 워크래프트가 이런 식이거든. 이런 식으로 씨지로 만드는.
이걸 또 이렇게 재탕하는군.
아, 저런 아비규환 속에서 살 사람은 있을 거 아니야.
어, 있지? 레온 같은 초인간 살겠지.
진짜 삼선슬파 신고 라면 사러 나오다가 도망도 <laughs> 제대로 못 가고 <laughs> 물려 죽으면.
오. 예.
Leon! Leon! Are you all right?
Are you alright?
Yeah. Things just got bad. Real bad.
이게 애초에 핵미사일은 막긴 막았는데 핵미사일이 목적이 아니라 음, 바이러스가 하나 숨겨져 있었어.
어, 바이러스를 날리는 거였어.
I need you to rescue two hostages from an underwater oil field. Agent Sherry Birkin and Jake Mueller. He's Albert Wesker's son.
Where's the sun?
Wesker?
그래서 얘가
Chris. He's got antibodies for the C virus.
알아본 거구나.
어. 우리 만난 적 없냐고?
I got it. On my way.
어.
하긴.
Good, thanks. Leon, wait.
사실 난 걔가 누군진 몰라.
어.
얘네 얘네 아빠가. <laughs>
이게 오 편에서 보면은 그 선글라스 끼고 그 쫄쫄이 입은 놈 있잖아.
Ada Wong is
기억나나 모르겠다.
아, 그 흑인.
어, 아, 흑인 말고.
흑인 말고.
흑인이 아니라 걔 악당, 악당 중에 있어. 노란 머리.
어.
걔 보면은 그 채술 막 써가지고 초인처럼 움직이는 애 있잖아.
Sherry and Jake need you.
어, 맞아, 맞아.
Don't let them down.
어, 걔야, 걔.
음, 그 아들이 저렇게 클만한 정도면 얘들은 왜 하나도 안 늙은 거야?
예, 깼다.